136장 한번 보세요. 136장. 여기 도형의 넓이를 이등분하는 직선들에 대한 좀 문제들은 좀 지난 시간에 좀 알려드리지 못해서 여기 숙제로 내지는 않았는데, 여기 136쪽 보시면 돼요. 올리고 잠깐 136쪽 보시고요. 여기 있는 문제들은 좀 풀어드리면 그냥 그 좀 노트에다 좀 필기를 합시다. 그래서 이제 좀 거기 25-1, 2번은 다 알려드릴 거고 26-1번 뭐 등등을 좀 이야기를 하려고 하거든요. 자, 거기 이제 넓이를 이등분하는 직선이 나올 텐데, 우리가 이제 도형의 넓이를 이등분할 때 우리가 이제 그 도형의 종류가 이제 주로 좀 나오는 게 삼각형하고 이제 사각형이 나와요. 자, 그거 두 가지를 조금 가지고 이야기를 하려고요. 자, 그래서 이제 좀 일단 종류별로 좀 구분하시면 첫 번째가 일단 삼각형이야. 삼각형 같은 경우는 보통 우리가 이제 어떤 식으로 문제 조건이 나오냐면요. 삼각형의 한 꼭지점을 지나면서 넓이를 이등분하는 조건으로 주로 나와요. 이제 문제가 더 빡세지면은 그냥 어떤 한 점을 지나지 않고 한 꼭지점을 지나지 않는 상태에서 그냥 삼각형 넓이를 이등분하는 경우가 나오기도 하는데, 이제 보통은 문제 무난한 난이도에서는 이렇게 삼각형이 주어지고 삼각형의 한 꼭지점을 지나면서 넓이를 이등분하게 하거든. 그러면 우리가 여기를 지나면서 넓이를 이등분하려면 이 꼭지점과 마주보고 있는 이 꼭지점 A를 지난다고 하고요. 자, 여기 있는 이제 마주보는 변 BC를 우리가 어떻게 지나야 자, 도형의 이 삼각형 넓이 이등분할 수 있을까요?
BC의 중점.
그렇죠. BC의 중점을 반드시 지나야겠죠. 이제 그런 것들을 조금 찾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하면 이제 삼각형 넓이를 이등분하는 거고요. 자, 그리고 이제 그림으로 좀 기억하셔야 돼요. 자, 그래서 그림으로 이제 기억을 하시고 문제에서 글만 읽더라도 이제 조건들을 뽑아내셔야 되는데, 그러면 우리가 평행사변형이나 직사각형 등등은 뭐 다 직사각형이나 마름모는 다 평행사변형이 포함이 되는 거지만 이렇게 안 써도 조금 알고는 있어야겠죠? 네, 직사각형, 마름모 등이 다 포함이 됩니다. 당연히 정사각형도 이 안에 이제 포함이 되는데, 그러면 이제 평행사변형 같은 거를 이 넓이를 이등분하려면 뭐 직사각형도 그려볼까요? 자, 이런 이제 평행사변형이 있다고 칩시다. 뭐 직사각형도 있다고 하고요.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런 이제 애들의 넓이를 이등분하려면 반드시 어떻게 해야 되냐면, 우리가 이제 대각선의 교점이 있을 거거든요.
자, 그래서 이제 여기 대각선의 교점을 반드시 지나기만 하면 넓이가 이등분 되는 거예요. 자, 요거 괜찮을까요? 자, 이렇게 대각선을 딱 지나는 어떤 선분이든 간에 어떤 직선이든 간에 대각선의 교점을 지나기만 하면 이제 평행사변형에 해당이 되는 도형들은 다 넓이가 이등분이 됩니다. 자, 이렇게 두 가지 정도만 이제 좀 기억을 하고 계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제 이거 가지고 이제 문제를 풀어야 될 텐데, 좀 25-1번 같은 거 좀 보시면 좀 모양이 좀 남다르죠? 자, 우리가 이제 식의 모양이 좀 이런 거 거의 이제 교재 풀면서 봤을지 모르겠는데, 교재 하나 있었긴 했겠네요. 134번에, 134쪽에 이제 22-. 자, 이제 이런 애들이 좀 있어요. 이렇게 해놓고 여기가 는 1로 끝나야 될걸요, 아마? 그죠? 는 1로 끝나고 있고. 자, 이런 식으로 이제 a분의 x, b분의 y는 더해서 는 1이다, 이렇게 반드시 1로 끝나야 돼요. 이제 이렇게 되는 모양은 이제 어떤 특징이냐면, 자, 여기서 내가 y에 0 한번 대입을 해볼까? y에 0을 대입해서 x절편 구하려고요. 그러면 이제 y가 0이면 어떤 일이 벌어지죠? X가 반드시 얼마가 되어야, 여기가 y 0 되면 이게 0 돼서 사라지니까, 자, a분의 x에서 1이 되려면 x자리에 어떤 수가, 그쵸?
A요.
X가 a인 거죠. 그쵸? 그러니까 이 얘기는 곧 여기가 x절편인을 의미를 하는 거야. 여러분도 뭐 문제 풀면서 캐치했을지 모르겠지만, 그럼 반대로 x가 0이면 y가 b인 거라서 여기는 y절편을 의미하게 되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괜찮나요? 여기까지 어렵나요? 여기까지 괜찮죠?
네.
그러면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직선의 방정식을 읽으셔서요, 이제 문제를 이제 풀어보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이제 이렇게 이제 돼 있는 이 직선을 이제 좌표 평면에 그렸을 때, 자, x절편과 y절편이 각각 a하고 b가 되는 거고, 걔네들이 다 양수라고 문제에서 그려보고 있거든요. 자, 그러면 이게 어떤 그림이 그려지냐면, x절편도 y절편도 다 양수니까, 자, 이렇게, 자, 여기가 b, 여기가 a라고 칩시다. 자, 이렇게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이 요거예요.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 이 직선과 y축하고 x축으로 둘러싸인 이 직각삼각형의 넓이를 이등분하는 이제 직선이 있는데, 자, y는 mx라고 하는 직선이 얘네들을 이 삼각형 넓이를 이등분한다고 그런 거예요. 자, 그러면 어떻게 되죠?
자, 여기 MX는 반드시 어떤 점이 지나죠?
B,
M에 관계없이 정점이 어디예요?
A, B의 0 중간.
여기죠. 이 정점이 항상 0, 0을 지나죠? M에 관계없이.
네.
여기를 지나면서 M의 값에 따라서 뭐 이런 애들이 결정이 되는 거야. 그러면 이렇게 하면서 삼각형 넓이를 2등분 해야 되지? 그러면은 여기 있는 이 벌써 이게 눈치챈 사람도 있는 것 같은데, 그렇죠? 여기 이 A, 0과 B, 0, B를 잇는 선분의 중점을 지나야 돼요. 그죠? 자, 그럼 여기를 지나야 되니까 여기에 중점의 좌표를 구해봅시다. 자, 이거 A, 0이고요. 여기가 0, B예요. 그럼 중점 어떻게 구하겠어요? 여기가 중점의 X좌표가 어떻게 될까요?
2분의 1.
그렇죠. 2분의 A죠. 0과 A니까. 여기는 2분의 B가 되는 거 인정?
네.
자, 여기까지 못 알아듣겠는 거 있으면 얘기해 봅시다. 자, 중점의 좌표가 2분의 A, 2분의 B가 되는 거 어려울까요?
아니요.
괜찮아요? 자, 그러면 이제 여기 있는 얘네들이 MX가 지나는 점이라고. 그럼 이때 M의 값을 구해야 되니까 당연히 여기에다가 여기 중점의 좌표인 이거를 대입을 하시면 돼요. 네. 자, 그래서 이제 왼쪽에서 나왔던 내용을 그대로 적용해서 이렇게 문제를 풀어주셔야 돼요. 자, 여기까지 괜찮나요?
네.
네, 그럼 여기까지 괜찮으면, 자, 그럼 25-2가 지금은 사각형이 나오면 이 직사각형의 넓이를 이등분하는 직선을 찾아보세요 라고 시키는 거예요. 그럼 이 대각선의 교점을 찾아야 되는 거죠?
네.
근데 우리가 대각선의 교점이라고 내가 그렇게 단순하게만 얘기했지만 사실 대각선의 교점, 우리가 평행사변형에 해당하는 도형들의 대각선의 교점은 대각선의 중점들이죠. 그죠? 자, 여기는 얘네들 이 점은요, 좀 특별해요. 대각선의 교점이자 대각선의 중점들인 거예요. 그러니까 대각선의 중점만 찾으시면은 문제가 풀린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이제 거기서 이제 우리가 사각형 보면은 선생님 뭐 좌표축 안 그릴게요. 자, 좌표축 안 그리고 사각형에 자, 점의 좌표만 딱 씁시다. A는 2,5죠. 자, 그러면 이제 A랑 연결되는 대각선의 맞은편 반대점은 C일 거고 C는 6,3인가? 자, 그러면은 내가 넓이를 이등분하는 직선을 찍 그었어. 그럼 이 점이 반드시 대각선의 중점 지나야 된다고. 그럼 내가 여기만 딱 보고도 대각선의 중점을 찾을 수도 있어야 되는데. 자, 여기. 점 M은 몇 콤마 몇일까요? 바로 안 찾아도 되겠어요?
4,
네. 그쵸. 4, 2분의 2 더하기 6 하셔야 되죠? 네. 우리 중점은 항상, 뭐 무게중심도 마찬가지로 중점은 항상 점과 점의 x좌표와 y좌표들의 평균으로 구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5하고 3이니까 3,3가? 자, 이렇게 계산이 되죠? 그럼 요거를 우리가 넓이를 이등분한다고 하는 직선이 이게 지금 뭐냐면 이 직선의 방정식의 정체가 이렇게 문제에 주어져 있었잖아요. 이래놓고 A값 구하라고 했죠? 그러니까 요 놈을 이쪽에 대입을 하시면 되겠네. 자, 여기까지 어려운 말 있을까? 자, 이렇게 하면 문제가 풀리게 되겠죠. 맞죠? 자, 여기까지 괜찮나요?
네.
자, 그럼 이제 26-2번 같은 것도 이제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삼각형 넓이를 이등분하는데, 여기는 우리가 이제 1번 문제 읽어보셨는지 모르겠지만, 1번 문제는 꼭지점 A를 지나면서 넓이를 이등분한다는 멘트가 적혀 있거든요. 1번 문제는. 그러면 이제 2번 문제는 그런 멘트가 있니? 자, 삼각형의 넓이가 직선에 의하여 이등분 될 때라는 말만 있지 꼭지점을 지난다는 말이 있을까요?
아니요.
네, 그런 말은 없죠. 하지만 대신에 내가 이제 이런 모양을 보자마자 반드시 좀 하셔야 될 게 이제 뭐냐면요. 그러면 내가 이제 m의 값이 뭔지에 따라서 직선이 지멋대로 바뀌긴 하겠지만, 자, 여기는 m이라는 미정계수가 어떤 놈이 되더라도 항상 지나는 점이 있을 거라는 생각을 의식 보고 하셔야 돼요. 이제 정점이 있을 거라는 얘기지. 근데 이 문제의 첫 스텝은 반드시 정점을 확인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제 문제가 좀 무난하면 이 정점 자체가 삼각형의 꼭지점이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정점을 확인하셔야 돼요. 그럼 우리가 정점이라는 건 내가 미정계수에 대한 항등식으로 직선의 방정식을 바라봐야 된다는 얘기를 지난번에 했었죠? 그 말이 좀 기억이 난다면 m에 대한 항등식이니까 m에 대해서 일단 이제 m에 대한 1차항의 계수를 만들기 위해서 일단 m에 대해서 이제 묶어주셔야 돼요. 자, 이렇게 해놓고 식을 이렇게 바꾼 다음에 정점 찾을 수 있게 해서 하영아 정점 몇 콤마 몇인지 알아보겠어? 이렇게 하면?
그 마이너스 2
예. 그쵸. 맞아요. 마이너스 2 콤마.
마이너스 1.
오케이, 아주 좋아요. 자, 근데 이게 지금 삼각형의 꼭지점에 해당이 되나요? 한번 확인. 문제 보고. 어때요?
아, 네. 네.
네. 그렇죠? 그러면은 이 문제는 이렇게 바뀌는 거예요. 자, 그림으로 나타내면, 자, 선생님 뭐 이런 거 할 때 내가 좀 좌표 평면 무시하고 그냥 그림 그리거든요. 좌표 평면 무시하고 그냥 그림 그려요. 이제 문제 상황만 인지하면 되니까 굳이 좌표 평면이랑 꼼꼼하게 막 XY축 그리고 막 몇 콤마 몇, 몇 콤마 몇 이렇게 안 찍어도 돼. 어차피 넓이를 이등분하는 건 변하지 않잖아. 위치가 바뀌더라도. 자, 그러니까 요거를 지나면서 아, 너무, 너무 C쪽으로 치우쳐졌어.
이런 식으로 우리가 이제 지나게 되면 넓이를 이등분하는 직선이죠. 이게 지금 이렇게 M으로 시작하는 이 직선의 방정식의 전체예요. 그럼 여기는 지나는 한 점 BC 중점 M을 구하시면 되겠죠. 이 정도만 알려드려도 되나요?
네.
네, 이 정도만 알려드리면 여기는 M의 좌표 구해서 문제 풀겠죠. BC 좌표 문제 나와 있으니까 5,1이랑 3,5라고. 자, 이런 식으로 이제 BC의 중점을 구하셔서요. 이제 여기는 이 식에다 대입해서 문제를 해결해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넓이를 이등분하는 직선은 이 정도만 이제 이야기해도 될 것 같은데.